안녕하세요. 서승범 코치입니다. 오늘은 간다마사노리의 돈이 되는 말의 법칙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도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함이 있어서 제가 다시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되는 말의 법칙은 음, 일본어로는 가세구 고토바노 호소쿠. 이 가세구란 뜻이 사실은 돈을 번다 뭐 이런 뜻이긴 합니다만 음, 직역을 좀 더 한다면 말의 뉘앙스를 살려서 어, 그대로 번역을 한다면 벌이가 되는 말의 법칙. 그러니까 말의 법칙, 그 말 하나로 벌이를 할 수 있다. 돈벌이가 된다. 그런데 그게 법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 책의 일본어 원서를 보게 되면 일본어 원서에서는 신파소나의 법칙과 팔리는 공식 마흔한 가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책은 한국어 번역서는 좀 편집을 음, 마음대로 해버렸다 그럴까요? 어, 사실 좀 편집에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모든 책은 저자의 의도를 어, 가장 잘 살려서 번역을 해야 되는데 의역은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책의 편집을 바꿔버리면 저자의 의도가 바뀌게 되죠. 그래서 그것을 아무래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이 책은 크게 나누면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삼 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파트가 다섯 가지 질문이고요. 두 번째 파트가 신파손의 법칙, 그리고 세 번째 파트가 빈자와 부자의 팔리는 공식 마흔한 가지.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책은 사실은 얼핏 봐서는 그냥 자기계발서인가? 어, 특히나 돈이 되는, 돈이 되는 뭐 이런 말의 표현이 있다 보니까 그런 뉘앙스가 굉장히 강한데, 아, 사실은 훨씬 더 어, 마케팅에 대한 책이라고 할까요? 예, 간다마사노리의 어떤 이십 년 동안의 마케터로서의 모든 걸 쏟아부어서 그걸 아주 알기 쉽게 예, 책으로 만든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간다마사노리의 책은 열 권 이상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 전부 다 절판입니다. 유일하게 이 책 한 권만 절판이 아니죠. 어, 그래서 제가 이 책도 절판이 되면 안 되니까 한 두 권 정도는 사놔라. 네, 이 정도까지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아직까지는 물론 절판이 안 돼서 구할 수 있습니다만 또 언제 절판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간다마사노리 책을 어, 조금 더 접하고 싶으시다면 이 책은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파트에서 다섯 가지 질문을 던지고 왜냐하면 이 벌이가 되는 말, 벌이가 되는 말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다섯 가지 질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하나의 사과의 예를 들면서 예, 사과, 상, 사과에 대한 얘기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다섯 가지 질문을 하고 있는데, 그건 책을 보시면, 그리고 지난번 아, 영상에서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역시 신파손의 법칙에 대해서도 간다마사노리의 파손의 법칙이라는 게 원래 있었습니다. 이십 년 전에 이미 간다마사노리가 만들어낸 거고, 사람들은 그게 파손의 법칙인지 모르고 알게 모르게 많이 써왔죠. 어, 저도 광고회사에 오래 있었습니다만 광고회사의 카피라이터들이 알게 모르게 이 파손의 법칙을 적용해서 카피를 쓰고 있었죠. 그런데, 어, 실질적으로 간다마사노리가 이 파손의 법칙을 이야기한 거는, 어, 이 책에서, 어, 처음으로 공표를 한 거예요. 근데 신파손의 법칙이기 때문에 저 파손의 법칙 자체를 좀 세련되게 현, 현대의 어떤 이 시각에 맞게, 아, 고-, 고쳐서, 예, 공-, 공식화시켜서 발표를 한 거죠. 그래서 이 파트 원의 다섯 가지 질문, 이 파트 투의 신파손의 법칙, 예, 이렇게만 봐도 이 책은 가치가 있습니다만, 한국어 그 번역서는 이렇게 삼 부 구성으로 되어 있지 않고 일 부와 이 부로 나눠놨어요. 어, 일 부와 이 부로 나눠놨고, 일 부는 일본 원서에 있던 네, 파트 원과 파트 투를 붙여놨고, 이 부에서는 파트 삼에 있는 마흔한 가지 공식을 해놨다고 하는데, 문제는 공식이 마흔한 가지가 있는지 없는지를 모릅니다. 왜 그러냐면 공식에 넘버링이 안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 책으로 리드포액션을 하거나 특강을 할 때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여, 여기서 예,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걸 꼭 하셨으면 좋겠는데, 한국어 번역서를 보시면 목차가 있습니다. 그 목차에서 이 부 돈 버는 체질을 만드는 시스템, 삼 장 돈이 되는 말의 힘이 있습니다만, 이게 바로 이 공식에 마흔한 가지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팔십칠 페이지부터 예, 넘버링을 하는 거죠. 성장 곡선의 법칙, 매출이 떨어질 때가 기회다. 공일 번. 네, 변화와 용기의 법칙, 결과로 실력을 말하라. 공이 번. 이런 식으로 쭉 넘버링을 해서 예, 첫 번째 삼 장에서는 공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넘버링을 하고요. 이 공식 일 번에서부터 십육 번까지는 핵이 되는, 핵심이 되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스테이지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스테이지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번역서에서는 사 장인데 넘버링을 하면 십칠 번부터 삼십이 번까지 매기게 됩니다. 그래서 십칠 번부터 삼십이 번까지는 응원자를 모으는 메시지를 만드는 스테이지다. 응원자를 모으기 위해서 뭔가 메시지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단계라는 거죠. 그리고 번역서의 오 장, 오 장에서는 어, 사, 사원에서 사장으로, 장사에서 사업으로 이런 타이틀이 붙어 있습니다만 이 단계는 사실은 일본어 번역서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어, 넘버링은 삼십삼에서 사십일 번까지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각각의 이 넘버링을 목차에다 꼭 하시기 바랍니다. 목차에뿐만 아니라 본장에 가서도, 예, 본문에 가서도 넘버링을 딱 하셔서 몇 번이다 그러면 아, 몇 번 공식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두고두고 이 책은 특히 이 삼 부가 중요합니다. 아, 일본어 그 원서에서는 삼 부고 한국어 번역서에서는 이 부지만 이 번역서의 약점을 좀 그 보강하기 위해서 넘버링을 다 하시고요. 마지막 그 오 장에서의 넘버링은 삼십삼부터 사십일 번까지인데 강력한 리더십을 나타내는 스테이지다 이거죠. 여기서는 강력한 리더십을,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 그런 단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버링을 다 한 상태에서 이것 자체가 빈자와 부자의 팔리는 공식이다. 공식이라는 거는 그냥 단순하게 탁상공론으로 나온 게 아니라 간다마사노리의 이십 년 동안의 노하우가 다 담겨 있는 거거든요. 공식이라고 하면 있, 있어서는 자신이 있다는 거죠. 이것은 검증된 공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작가의 어떤 상상력을 동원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이십 년 컨설팅을 했던 간다마사노리의 마케팅의 모든 노하우를 정말 알기 쉽게 패턴화시켜서 하나하나 공식으로 만들었고 그 공식을 또 묶어서 삼 단계 피라미드 구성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이 전체 구, 구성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해한 상태에서 이 책을 보시면 아, 이 책이 그냥 단순하게 한 번 읽고 마는 책이 아니구나라는 걸 아시게 될 거고, 처음에 말했던 그 다섯 가지 질문, 이 다섯 가지 질문도 술술 나오게끔 하면 엄청난 도움이 되시고요. 신파선의 법칙은 신파선의 법칙대로 실제로 적용해 보시면 많은 또 도움이 되시겠죠. 또 이, 어, 마흔한 가지 공식은 때때로 내가 필요할 때마다, 어, 좌우의 서처럼 항상 옆에 두시고 궁금증이 일어나거나 뭔가 막혔을 때 그 공식을 찾아보고 그 공식을 통해서 엄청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정말 사실 엄청 가치가 있고요. 두고두고 봐야 되는 그런 책입니다. 근데 번역서에서는 그런 뉘앙스가 잘 전달이 안 됩니다. 그래서 번역서가 나온 거는 고맙지만 편집에 있어서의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이 점을 강조를 드립니다. 또 이 번역서에서는 마지막에 돈 안 되는 생각 vs 돈 되는 생각 이렇게 부록처럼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실 필요 없습니다. 간다마사가 한 얘기가 아니고요.
이 이야기의 체크리스트 같은 거는 사족입니다. 그냥 한국어 편집본에서 나온 거죠. 근데 전혀 부록이 아니에요. 원서에는 없어요. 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마흔한 가지 공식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마흔한 가지 공식을 넘버링을 다 매기시고 하나하나 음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벌이가 되는 말의 법칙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간다마사노리가 이십 년 동안 정말 수만 명, 이만 명이 넘었다고 하는데요. 예, 그런 특히나 이 씨이오들을 주로 많이 컨설팅을 했는데 그 컨설팅 경험을 응축한, 예, 응축해서 이론적인 체계로 만든 거예요. 간다마사노리는 누구보다도 이 패턴화 시키는데 천재적인 어떤 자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얘기를 아주 쉽게, 알기 쉽게 전달을 하죠. 어, 그게 간다마사노리의 매력이기도 하고, 그 매력을 저는, 어, 이 영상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동영상을 오늘도 찍고 있습니다. 네, 벌이가 되는 비즈니스를 만드는 데 있어서 돈벌이가 돼야 되죠. 당연히 비즈니스는. 근데 정말로 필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그 원칙들을 빠짐없이, 그리고 겹치는 일 없이 하나하나 다 뽑아낸 공식이 마흔한 가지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엄청 귀중하고 소중한 공식이죠. 그래서 허투루 보시지 마시고 공식 하나하나를 음미하시게 되면 엄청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심지어 간다마사노리가 이 책이 나왔을 때 삼 년 전 일입니다만, 예, 그때, 음, 특별히 인터넷에서 인터넷 강좌로 만들어서 약 두 달에 걸쳐서 이 공식 하나하나를 해설하고 어, 숙제를 내주고, 예, 일종의 간다마사노리식의 마케팅 스쿨 같은 걸 연 적이 있었습니다. 어, 저는 저 그때 이 공식적으로 일기생으로 수강을 했고, 수강을 했기 때문에 이 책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잘 이해를 하고, 예, 충분히, 예, 어떤 이야기를 전달해야 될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공식에 대해서는 나중에 필요하다면 하나하나, 하나하나, 예, 영상으로 만들어서 말씀을 드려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예, 기회가 닿는다면 이렇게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무엇보다도 이 삼 부라고 말씀드린, 예, 번역서에는 이 부입니다만, 빈자와 가난한 자와 부자의 어떤 차이, 그 대비에 있어서 공식을 하나하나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법칙은 그냥 생각나는 대로 선택한 게 아니랍니다. 마케터로서, 예, 간다마사노리 하면 마케터로서 워낙 유명하죠. 이 간다마사노리가 이십 년 동안 수만 명의 고객을 컨설팅하면서 발견해낸, 아까 패턴을 있는데 도사라고 했죠. 그 성공적인 패턴을 읽어내고 그 패턴을 근거해서 공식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공식이 더더욱, 아, 중요하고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이 책에서 사실은, 음, 원래는 이 마케팅 피라미드라는 게 중간에 나옵니다. 근데 뜬금없이 마케팅 피라미드가 나오기 때문에 마케팅 피라밋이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 번역서에서는 팔십 페이지에 나오는데요. 비즈니스의 가속성을 성장시키는 마케팅 피라밋이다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에 비즈니스 모델이 일 단계고, 두 번째가 마케팅 메시지고, 세 번째가 리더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마케팅 피라밋에 대해서는 도대체 마케팅 피라밋이 뭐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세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마케팅 피라밋 하나만 갖고도 간다마사노리가 예, 수십 페이지에 걸친, 음, 비공개 원고를 사실 썼습니다. 어, 제가 사실은 그걸 다 번역까지도 했었는데요. 어, 필요하다면, 예, 그것도 언젠가, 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마케팅 피라밋을 읽어보면 상세하게, 예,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 번역서에서는, 아, 그리고 원서도 그렇습니다만 아주 간단하게만 언급을 해놨습니다. 원래는 마케팅 피라밋을 얘기를 하다 보면 간다마사노리가 삼 년에 걸쳐서, 어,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십 년 동안 노하우를 담아서 다시 마케팅 피라미드라는 개념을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할 얘기가 너무 많았던 거죠. 어, 그런데 그, 그러다 보면 책이 너무 두꺼워지고 어려워지기 때문에 편집자가 아, 이건 좀 삭제를 하자, 나중에 실차라고 해서, 예, 이 책에는 못 실었다고 합니다. 아, 그게 좀 약간, 음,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이 마케팅 피라밋을 근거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넘버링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기 때문에, 아, 그거를 잘 이해하시고 마케팅 피라미드라고 하는 전체 구조를 이해한 상태에서 이 책은 봐야만 됩니다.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아, 제가 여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놨습니다만, 핵심이 되는, 네, 비즈니스, 핵심이 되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단계가 공식 일에서 십육 번까지고요. 그 두 번째 단계, 예, 두, 마케팅에 있어서의, 마케팅 피라미드에 있어서의 두 번째 단계는 응원자를 모으는 메시지를 만드는 단계. 그러니까 처음에 비즈니스 모델을 우선 만들어야 되겠죠. 그것도 핵심이 되는 비즈니스 모델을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 그 만드는 단계에 있어서 필요한 공식이 일 번에서 십육 번까지라는 겁니다. 이 책에서 넘버링을 하면 다 나오게 되겠죠. 두 번째는 응원자를 모으는 메시지를 만드는 단계랍니다. 비즈니스 모델을 먼저 만-, 만들었다고 한다면 내 비즈니스 모델을 응원해주는, 어, 그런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 어떻게 메시지를 내가 만들고 그 메시지를 전파할 것인가. 그 메시지를 만드는 단계에 있어서의 공식이 십칠 번에서 삼십이 번까지라는 거죠. 삼십이 번까지 다 됐으면 마케팅 피라미드 이 단계가 완성이 됐고, 이것만 가지고서도 웬만한 돈벌이를 할 수 있겠지만, 벌이가 되겠지만, 사실은 마케팅 피라미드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 그런 단계가 필요하고, 마케팅 피라미드의 꼭대기의 삼 단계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만 여기에 있어서의 공식이 삼십삼 번에서부터 사십일 번까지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케팅 피라미드라고 하는 전체 그림을 그린 상태에서 각각의 단계의 공식을 하나하나 짚어보고, 또 이 공식을 일 번에서 십육 번, 십칠 번에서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사십일 번으로 삼 단계로 나눠서 살펴보시면 훨씬 더, 아, 이 모델을 이해하실 수 있고, 간다마사노리가 이야기하고자 하고자 하는 이십 년 간다마사노리의 마케팅 노하우를 이 책 한 권으로 다 흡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정말 두고두고 봐야 되는 책이고, 생각날 때마다 펴서 보실 수 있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어, 내 마케팅에 조언자다, 어, 내 마케팅에 있어서의 항상 필요한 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곁에 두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 더 중요한 말씀을 드린다면, 이 책에서 또 결정적으로, 음, 약간 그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요. 뭐 빈자와 부자라는 표현으로 원서에는 나와 있습니다만, 돈이 안 되는 생각, 돈이 되는 생각, 이렇게 번역을 해놨기 때문에 조금 뉘앙스가 달라요. 돈이 안 되는 생각이 아니라 사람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가난한 자와 부자의 차이는 도대체 뭘까? 단어 하나하나가 가져오는 그런 의식의 미묘한 차이가 일의 질에 있어서도 커다란 영향을 준다는 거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의식의 차이는 행동의 차이를 낳고, 행동의 차이는 또 일의 차이를 낳는다는 거죠. 그래서 빈자와 부자가 정말 종이 한 장 차이, 말 하나 차이, 예, 오다르고 아다른 그 차이, 예, 한 끗 차이라는 겁니다. 잘 생각하시고 이, 이 글을 보시게 되면, 어, 이 공식을 하나하나 음미하게 되면 좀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돈이 안 되는 생각, 돈 되는 생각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나는 과연 빈자인가? 나는 부자인가? 생각에 있어서요. 어느 쪽이지? 이걸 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또 이 책에서 결정적으로 하나 잘못된 편집이 있는데요. 사실은 이 책에서는 마흔한 가지 공식 이전에 공식 영이 있습니다. 네, 공식 영을 뚜렷하게 아예 아주 크게, 네, 공식 영을 이 부에서 삼 부로 넘어가기 직전에 원서에는 나와 있는데요. 한국어 번역서는 그 공식이 도대체 어디 있는지 보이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문 속에 그냥 묻혀버렸거든요. 편집을 그렇게 해버린 겁니다. 사실은, 어, 우리가 영순위라고 얘기하죠. 네, 일순위도 아니고 영순위. 전체 마흔한 가지 공식을 아우르는 아주 근간이 되는 공식, 아주 정말, 어, 밑바닥에서 꼭 필요한 공식, 그런 공식을, 어, 얼렁뚱땅 넘어간 거죠, 말하자면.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 이 팔십이 페이지에, 예, 그게 나옵니다. 팔십이 페이지 그리고 팔십일 페이지부터 나오는데요. 음, 여기서 보시면 팔십일 페이지 마지막에 말의 선택과 사용 방법에 따라서 비즈니스는 더 빠르게 성장한다. 그렇다면 말을 어떤 식으로 바꿔야 할까? 이렇게 나오는 그 부분이 공식 영명이에요. 그러니까 공식 영이에요. 그래서 여기 제가 써놨습니다만 분리해서 통합으로의 대법칙. 예, 분리가 아니라 예, 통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빈자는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나는 나고 너는 너야. 나는 나고 당신은 당신이야. 빈자는 분리해서 생각하는 거죠. 근데 부자는 그게 아닙니다. 아까, 어, 이타적인 이야기를 잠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부자는 이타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부자는 나는 나고 너는 너다 생각을 하지 않고 나는 당신이고 당신은 나라는 겁니다. 통합되어 있다는 거죠. 분리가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고객을 바라보는 관점이 분리해서 바라보지 말고 고객 이퀄 당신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객과 당신이 통합되어야 된다는 거. 예, 뭔가 동맹관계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 그런 관점에서 시장을 바라보고 마케팅에 응용해야 된다는 거. 그게 아주 근간을 이루는 기본 공식이고 이 마흔한 가지 공식에서 벗어나 있지만 영순위의 공식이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공식이죠. 근데 이 책을 이렇게 강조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릅니다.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죠. 어, 그래서 이거는 편집에 좀 문제가 있다라고, 어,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앞으로는 이렇게, 어, 원서와, 어, 번역서의 미묘한 차이도 포함해서 뭐 비단 간다마사노리뿐만 아니라 그런 책들의 어떤 미묘한 차이를, 어, 제가 누구보다 잘 짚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책을 읽는 관점에서도 그렇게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의, 예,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